했잖아요. 다른 거. 낙원도 할 거 있었고 카단 다 했고.
나이스. 낙원, 낙원 컷. 낙원 컷한 게 너무 좋다. 도와줘라, 낙원아.
이제 버스 다녀와야 되거든요. 버스.
네.
네, 버스요? 아, 버스 다녀와야 돼.
야, 그거를 그냥 치지 말지. 왜 레이튼이 그걸 쳐가지고 그렇게. 엔데카 <laughs> 왜 때려. 보고 쳐야지 치지. 엔데카를 왜 때려. 보고 치지. 아, 엔데카를 왜 때려. 보고 치지.
봐야지, 그러면. 얼마나 걸리죠, 버스가?
놔두면 어차피 드랙이 기상창 있어서 되잖아.
모르겠어요. 몇 개 할지 모르겠네. 그냥 1698, 80, 90 다 떠버려요.
80, 90. 오케이.
네, 북해창술이랑 저 호카이랑, 아, 호카이는 아니지.
차라리 나랑 같이 앞뛰지.
뭐였지? 북해창술이랑 환수사랑 다 돌리고 계세요.
오케이.
차라리 나. 그러니까 님이 치는 자체는 별로였다는 거지. 그러니까 님이 치는 거 자체가 별로였다는 거지.
아, 오줌 마렵다.
니가 치는 거 자체가 별로였다고, 이 멍청아.
사스님.
아니 레이튼아,
어차피
그냥 잘해놓고 마지막에 너무 아쉽긴 아쉽네.